꽃에는 수많은 꽃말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꽃말은 개나리의 꽃말입니다. 개나리의 꽃말은 이제 깊은 정이라고 하는데 같이 온 현상엽 대리님이랑 계속 깊은 정 나누고 싶습니다.
꽃게 요리는 간장게장이랑 꽃게탕밖에 몰랐는데 오늘 멋진 이재훈 셰프님께서 또 알려주신 푸파퐁 커리랑 그리고 이제 꽃게 파스타 너무 즐겁게 배웠고요. 이런 기회를 마련해준 저희 김진석 대리한테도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주말 2시간 동안 너무 즐겁게 요리할 수 있는 기회 마련해준 저희 IBK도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, 이재훈 셰프입니다. 오늘은 가을을 맞이해서 살이 오른 저희 꽃게를 이용한 요리 두 가지를 해봤습니다. 꽃게를 이용한 파스타와 그리고 동남아에서 먹을 수 있는 푸파퐁 커리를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 어떠셨나요? 다음 달 더 맛있는 요리를 여러분들과 찾아뵙겠습니다. 풍성한 가을 되세요. 안녕!